아이티 부분 댓글 많은 뉴스입니다. 이건 몰랐다. 음식물 쓰레기 열심히 버렸는데 알고 보니 지구 뭐래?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률이 팔십팔 퍼센트로 높은데도 환경오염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물 쓰레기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메탄 배출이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기후솔루션 보고서에 따르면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 사료, 바이오가스로 재활용할 때 발생하는 메탄량에 대한 분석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식 중 퇴비화가 가장 많은 메탄을 배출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비효율적인 방식으로 지적됩니다. 메탄은 지구를 뜨겁게 만드는 온실가스이며 지구온난화의 삼십 퍼센트는 메탄으로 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글로벌 메탄 서약에 따라 이천삼십 년까지 메탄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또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식을 개선하고 재활용을 촉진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바이오가스화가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의 이상적인 방법으로 지적되고 있지만 아직 수요처 부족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총 댓글수 팔십사. 베스트 댓글 손 큰 거 반찬 가짓수 많은 건 더 이상 미덕이 아닙니다. 먹을 만큼만 해서 남기지 말자고요. 대박난 줄 알았더니 충격에 백억 적자라니 엔터명가 한수. 아이티 소식입니다. 대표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통해 대박을 터뜨린 씨제이 이엔엠이 백억 원 이상의 적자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이 작품은 오백육십억 원의 제작비를 투자했지만 제작비 상승으로 손해를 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 분기에는 흑자 전환에 성공했지만 여전히 드라마 부문에서의 적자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총 댓글수 백삼십사. 베스트 댓글 배우들 말도 안 되는 몸값이다.